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 장부장TV의 장도혁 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 광주 초월읍에 있는 실사용 36평의 럭셔리한 신축빌라입니다. 총 11개 동 중 인기가 좋았던 1차 분양 6개 동을 성황리에 마치고 2차분 2개 동 16세대를 분양 중인 현장입니다. 1층 세대는 테라스 세대, 2층부터 3층까지는 일반층, 4층은 복층 세대로 구성된 현장입니다. 숲세권과 산책로도 좋은 위치에 있고 경강선 초월역이 가까워 분당선 이매역까지는 세정거장, 판교역까지는 네정거장으로 전철을 이용한 서울과 수도권 접근성도 좋은 빌라단지입니다. 3번 국도변의 다양한 버스 이용도 편하겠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해 자녀들과 거주하기에도 입지가 좋은 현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구조는 일반층 타입으로 전문 디자이너가 참여한 수준 높은 인테리어에 라임스톤 외관과 실링팬, 식기세척기, 비데 등 기본 옵션도 다양하고요. 특히 욕실 안에 욕조가 있어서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빌라입니다. 자세한 빌라 설명은 영상 아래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하시고요. 분양가와 실입주금은 현재 대출금 감정 중이라 현장 요청상 인터넷에 공개가 좀 어려운 상태입니다. 전화로 문의 주시면 정직하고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말씀해 주시고요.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광주 초월읍에 위치한 대단지 내 신축빌라입니다. 앞에 보이는 6동은 분양이 완료됐고요. 맨 앞쪽에 있는 2동이 새로 시작하는 현장입니다. 주차는 대단지답게 세대당 100% 이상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공동현관 입구입니다. 우측으로는 휠체어나 자전거 오르내리기 좋게 장애인 시설이 되어 있고, 계단으로 오르면 공동현관이 나옵니다. 우측으로는 공용 비디오폰이 있고, 안으로 들어가면 방범용 CCTV 모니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계단용 없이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 있어서 고층까지 오르내리기 편하겠습니다. 세대현관 전실입니다. 바닥과 우측 벽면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이쪽으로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는 풋등이 포함된 화이트톤 신발장이 깔끔하게 3칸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에 트윈 폴드로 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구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입구 좌측으로는 팬트리 룸, 중간에 중간방과 안쪽에 안방이 있는 구조고요. 현관 우측으로는 중간방과 공용욕실, 앞쪽에 LDK 구조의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먼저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거실입니다. 우물형 천장에 간접등과 여러 개의 매립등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면 창호 시공으로 굉장히 밝은 거실인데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 쪽에는 코맥스 월 패드와 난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발코니 통창 위쪽으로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천장 위쪽으로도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거실에서 여름 생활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통창은 KCC 제품으로 이면창으로 나 있어서 아주 해가 잘 들어오는 집이네요. 소파 자리 4인용 이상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굉장히 깔끔해 보이는 거실입니다. 이제 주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넓고 깨끗한 주방의 모습입니다. 좌측으로 환기창과 채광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일자로 길게 되어 있어서 조리 공간이 굉장히 넓겠습니다. 앞쪽으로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 식탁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 시스템장이 두 칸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등도 멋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서 앞쪽으로도 서랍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3구 인덕션에 튜브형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밑으로는 밥솥 배치 공간도 확보되어 있고요. 주방 환기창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밑으로는 사각 와이드형 싱크볼에 고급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키친장이 있는데요. 삼성 광파오븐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밑으로는 삼성 제품의 식기세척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네모 반듯하게 넓게 잘 나왔고요. 바닥은 단차 시공이 되어 있고 낮은 수전이 있어서 청소하기 용이하겠습니다. 높은 수전 있는 안쪽에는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시면 좋겠고요. 보일러는 린나이 1등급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환기창도 발코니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냄새와 습기 배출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아트월 뒤쪽에 있는 안방을 보겠습니다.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천장에는 메인등과 간접등이 시공이 되어 있고 바닥 역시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화이트 실크 벽지로 마감해서 굉장히 넓고 환해 보이는데요. 안방에도 개별 온도 조절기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대와 여러 가구를 두셔도 넉넉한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창문도 발코니 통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밝고 넉넉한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안쪽에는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공간이 굉장히 넓은데요. 시스템장을 짜놔서 아주 효율적인 공간이겠습니다. 드레스룸에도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습기 관리 아주 좋겠습니다. 이제 옆에 있는 부부욕실을 볼 건데요. 부부욕실 앞쪽으로는 건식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욕실입니다. 다크 그레이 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에는 기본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거울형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욕실에 샤워 부스를 마련해서 물튀김 방지와 습기 관리 아주 좋겠고요. 안쪽으로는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앞쪽에 있는 중간방을 보겠습니다. 중간방입니다. 이 방 역시 천장에는 메인등과 간접등이 시공이 되어 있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 역시 화이트톤 실크 벽지로 마감해서 굉장히 환하고 넓어 보이는 방이고요. 난방 온도조절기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녀방이나 서재로 활용하시기 아주 좋은 사이즈의 중간방입니다. 이 방에도 발코니 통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아주 개방감이 좋아 보이고 천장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이제 중간방 앞쪽에 있는 공용욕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용욕실입니다. 아이보리톤 타일로 마감해서 깔끔하고요. 바닥은 단차 시공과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건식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양변기에는 기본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거울형 수납장이 아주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는 아이들 목욕시키기에도 좋고 반신욕에도 좋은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로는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관 쪽으로 가서 현관 옆에 있는 팬트리룸을 보겠습니다. 아담한 사이즈의 팬트리룸이고요. 천장에 메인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팬트리룸도 발코니 통창으로 되어 있고요. 책상 두시고 서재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은 공간이겠습니다. 이제 팬트리룸 앞에 있는 중간방을 보겠습니다. 이 방에도 천장에 메인등과 간접등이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중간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와서 책상과 의자 두시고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공간이겠습니다. 이 방에도 개별 온도 조절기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 장동혁 부장입니다. 더 다양한 신축 빌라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분양 가격이나 대출 관련 문의는 전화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빌라스케치는 항상 정직하고 실속 있는 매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